안녕하세요. 테너쉐어입니다. 잘 사용하던 아이폰이 갑자기 통화 연결이 안 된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께 아이폰 전화 연결이 안 될 때 도움이 되는 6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 1. 아이폰을 재부팅하는 것입니다. 아이폰 8 이상의 모델이라면 볼륨 up 버튼과 아이폰 전원 버튼을 같이 누르면 아이폰이 꺼질 것입니다. 1분 후 다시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 전원을 다시 켭니다. 다음에 문제가 해결되는지 확인해보세요. 방법 2. 아이폰 네트워크를 재설정하는 것입니다. 먼저 설정에 들어가서 일반을 클릭하여 전송 또는 아이폰 재설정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재설정을 클릭하여 네트워크 설정 재설정을 선택합니다. 네트워크 재설정은 데이터를 잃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방법 3. 아이폰 집중 모드를 끄는 것입니다. 집중 모드는 아이폰의 전화 연결에도 영향을 줍니다. 집중 모드 혹은 비행기 모드가 혹시 실수로 잘못 켜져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만약 켜져 있다면 꺼보시고 다시 전화 연결을 시도해 보세요. 방법 4. 아이폰 시스템 업그레이드하기. 아이폰 최신 버전이 나오면 예전 버전에 알 수 없는 오류들이 종종 발생합니다. 그래서 아이폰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여 아이폰 전화 연결 안됨 문제를 해결해보세요. 만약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되어 있지 않았으면 다운로드 및 설치를 클릭하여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해주세요. 방법 5. 아이폰 유심 새 것으로 교체하기. 아이폰 통화 연결 안됨 이후에는 유심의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통신사에 연락하여 새로운 유심칩으로 교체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방법 6. Tenorshare ReiBoot로 아이폰 전화 오류 쉽게 해결하기. 먼저 ReiBoot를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데이터가 삭제되지 않는 일반 도구를 선택한 후 펌웨어 패키지를 다운로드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되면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펌웨어 패키지를 다운로드한 후 일반 복구 시작을 누릅니다. 복구 프로세스가 완료되면 장치가 재부팅됩니다. 오늘은 아이폰의 전화 연결 안됨에 도움이 되는 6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